푸죠? 투저그, 푸푸죠? 투저그, 푸푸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탱커맨 때려도 되겠는데? 초반 링만 아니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파리형 뭐 이따 오면 하겠죠?
명령을 내리시죠.
오면 오겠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보자. 빨무 빨무 검색 좀 되라 이. 진짜 참는데 한계가 있다 진짜. 어? 흑기사 그 지아님이라고 내전 유저분이세요. 예, 지아님 해주셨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커맨드 상대 투햇. 자, 한 명이 이렇게 쬐다면 나머지도 쬐을 가능성이 높아요. 와, 가자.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쬐죠. 그렇지. 오, 이 판 신나게 쬐 수 있겠는데.
SCV 준비 완료.
3커맨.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팀원 2게이트, 2게이트. 우와, 빠른 코어 드란가? 드라일 수도 있고요. 어? 3저그다 상대. 여기도 쬐다. 오케이. 자, <laughs> 아주 좋아요. 상대 3저그고 저는 4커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지렸다. 5커맨. 야, 오랜만이다. 테란으로 5커맨. 정말 오랜만이다. 아주 오랜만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커맨. 그리고 이제 입구 막자고. two barrack, 입구 two barrack. 자, 투적을 vessel 지우개 같은 거 가도 되거든요. 오, 뭐야, 왜 드론이야. 부담스럽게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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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보면 <laughs> 드론이 뭐라는 생각할까? <laughs> 인사 한번 해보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압박. 보면 욕 나올걸 저그들.
링 뽑아서 나 죽이려는 거 아니야? 뒤늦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서플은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command가 다 인구수 확보가 되기 때문에 서플은 지을 필요 없이 가스만. 대신 이 command가 쉬면 안 돼요. 그럼 5 command 한 보람이 없습니다. command가 안 쉬는 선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팩토리 팩. 한 명은 뮤타 가지 않을까 뭔가? 2팩이면 되려나? 우리 팀 둘 다 zealot이니까 일단 2팩? 3팩? 3팩. 이렇게 3팩토리. 마린은 많이 필요 없어요. 어차피 마린 주력으로 쓸 게 아니라서 마린 많이 뽑아봐야 낭비야, 낭비. 가스. 와, SCV 차는 거 봐라. 속도 봐라. 아, 이거 위에 밑에 서플이 공간이 없구나. 스캔 준비하고 starport 둘, 셋, 넷. 가스 하나, 둘, 셋. 가스 추가, 추가. 상대 지금 다 압박 느끼고 있어서
부속 건물 완성.
탱크, 탱크 쉬죠.
부속 건물 완성.
히드라가 빨리 못 나와요 상대. 오, 손 많이 간다 진짜. 하나, 둘. 하나, 둘, 셋. 인구수 거의 채웠어.
부속 건물 완성.
스캔, 스캔. 이건 띄워. 띄워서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연구 완료.
올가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Lair 하나. Lair 하나. Two spire. 오케이, thank you. 발키리 가면 돼. 9시가 뮤탈. 아마 저 죽이려고 가는 것 같은데.
건물 완성.
나 발키리 찍었어?
준비 끝났습니다.
하나 찍고. 입구 절대 못 뚫어. 이제 저그 타임. 하지만 저그 타임 같지만 내 타임. 테란 발전 끝났어요.
발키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뮤탈 모아라. 뮤탈 모을 때까지 기다리게 나요. 저 발키리라서 뮤탈 모아주면 thank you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뮤탈인데 제가 발키리라 걱정 마세요.
준비 완료.
다 먹어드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내가 잘 쬐어 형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혼자 진짜 미친듯이 쬐다.
준비 완료.
아, 근데 셋이 형 입구를 그냥 열어놨네. 아, 이러면 마냥 놓을 수가 없겠는데?
연구 완료.
저 살려줘야 돼서.
발키리 준비 완료.
그럼 나갈 준비해야겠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야, 뭐야, 한시형 왜 corsair밖에 없어. 아, 형. 아. 야, 한시형 나보다 더한데? 조졌다 이거. 잠깐만. 아, 너무 늦게 봤다 한시형 체제를. 당연히 물량일 거라 생각했네.
업그레이드 완료.
야, 잠깐만. 이런 게임 이상해지는. 아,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준비 완료.
제가 거기를 못 치겠는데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목표 위치 설정. 목표 설정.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작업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발키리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갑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문제 없습니다. 훌륭하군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없습니다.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여부가 있겠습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갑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위치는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출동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출동합니다.
전진 앞으로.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 준비 끝났습니다. 주십시오. 입거이.
너무 잘 째놔서 다행이다.
문제 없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일단 하나 끝. 12시 멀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쿠키벌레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도발한 놈 참교육 가자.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누가 도발했었지? 노란색?
원스톤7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9시네, 9시. 9시님 왜 웃으셨죠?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케이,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형은 진짜 only corsair 하면서 힐링하네. 오케이, 내가 지상군만 세줄 테니까 그거만 해.
아군이 공격받고
제가 원래 발키리 체제였는데 한시 형이 only corsair인 거 보고 지상군 안 찍어요. 아니다, 발키리. vessel로 견제만 하면서 공중은 corsair로 맡기고 9시 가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야, 대답할 시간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혼자 그렇게 막 얘기하고 나갈 거야? 아씨. 야, 대꾸할 시간은 줘야지. 아, 저 친구 씨. 잘 도망가네.
연구 완료.
이렇게 씨, 바람같이 같이 튀면 어떡하냐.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가자! 지워버려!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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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자, 이게 바로 그래도 오커맨드의 힘인가요? 오커맨드의 파워로 그냥, 다 쓸어버리기. 우리 보라형 힐링했네. 내 덕에 corsair 다크 했네. 와, 나 한시형 corsair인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진짜. 오케이.